달라진 한국, 일본 다루기 이 편입니다. 중앙일보는 한국과 일본의 관계를 가마우지로 표현했습니다. 가마우지는 어부가 물고기를 잡을 때 사용하는 새인데요. 어부는 가마우지가 고기를 삼킬 수 없게 목에 줄을 감아 놓았다가 가마우지가 물에 들어가서 물고기를 잡아오면 그대로 회수합니다. 한국이 수출해서 일본만 좋은 일을 시킨다는 의미입니다. 반도체 장비의 이십 퍼센트만 국내에서 자체 조달하고 우리가 자랑하는 조선업의 기자재 자급률도 이십 퍼센트입니다. 지피지기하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처럼 한국은 미래에도 깊은 관계를 맺을 일본을 잘 알아야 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 이후 일본은 한국에 대한 세 가지 현안을 해결해야 했는데요. 어업협정의 개정과 위안부 문제, 그리고 대중문화의 개방입니다. 일본은 필요할 때 사용할 덫을 치고 기다리는데 한국은 일본을 진정한 우방이라고 믿다가 일격을 당했습니다. 햇볕 쨍쨍할 때 우산을 빌려주고 비올 때 회수한 바다 건너 일본은 먼 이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강제징용 문제로 또 경제 보복이라는 핵폭탄을 맞았습니다. 일본은 항상 비상시에 쓸 카드를 준비하는 나라이었고 한국은 이 사실을 몰랐던 것입니다. 일본이 삼십억 달러 차관을 한국에 제공해서 아이엠에프 관리체제를 벗어났는데요. 이 사건은 일본이 한국을 어떻게 다루는가를 잘 보여줍니다. 일본 한류 열풍 뒤에 숨은 의도가 있습니다. 겨울 연가나 대장금에 대한 열풍은 기본적으로는 한류의 힘이지만 다른 측면에서는 일본이 의도적으로 이러한 열풍을 만들어낸 측면도 없지 않습니다. 일본 매스컴이 한국 드라마를 되풀이해 방영하며 한류 열풍을 일으키면서 이천오 년 여행수지, 운수수지가 적자로 돌아섰고 결국 대일 무역수지 적자가 전체 무역수지 흑자를 넘어섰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더 큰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이천 년대에는 시내 한복판에서 공공연하게 일본 가수의 노래가 흘러나왔고 일본 만화가 원작인 한국 영화 올드보이가 칸 영화제에서 대상을 수상했으며 국민은 이를 환호했습니다. 이때부터 일본 음식점과 일본식 술집, 이자카야가 급속히 퍼졌습니다. 일본에서 분 한류 열풍 소식이 일본에 대한 경계심을 날려버렸고 일본 문화에 대한 거부감은 거의 사라진 느낌입니다.
일본은 자국의 한류 열풍을 일으켜 한국인이 일본에 대한 경계와 거부감을 갖지 않도록 해서 한국에서 소리 없이 일본의 위상을 확고하게 다졌습니다. 그런 일본은 이천십이 년 이명박 전 대통령의 독도 방문 이후로 한류 정리에 앞장섰습니다. 계속 이어온 한국 드라마 편성을 중단하기로 했는데요. 이들이 한류를 의도적으로 정리하는 것은 일찍이 한류 열풍에도 의도를 가지고 앞장섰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일본의 한류 열풍에 도취된 한국에서 일본은 얻을 것을 다 얻어갔습니다. 일본에서의 한류 열풍과 정리는 일본이 한국에게서 필요한 것을 어떻게 관철하는가를 잘 보여준 사례입니다. 앞으로 중국과 분쟁이 발생하면 틀림없이 일본의 힘이 필요한데요. 일본도 한반도가 중국 영향권에 들어가면 자국이 위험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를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지정학적으로 일본은 언제 또 한국에 대한 영향력 확대에 나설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고립된 섬나라 일본은 언제든 자신의 필요에 따라 돌발 행동을 일삼기 때문입니다. 식민지 지배에 대한 사과나 독도 문제 해결 없이 현실적인 필요성 때문에 한일 협정을 맺었듯이 결국 박, 박근혜 전 대통령도 일본과 타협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는 사이 일본은 이미 독도 문제를 교과서에도 싣고 국제적으로도 공론화했으며 위안부 문제를 단순한 인신매매로 규정하고 야스쿠니 신사 참배도 하게 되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김영삼 전 대통령의 독도 방문 이후로 얻은 것 하나 없이 문제만 커졌습니다. 결국 일본만 치고 빠지면서 얻을 것 다 얻고 원상으로 돌아가 버린다면 한국은 무슨 꼴이 될까요? 일본은 역사적으로 다른 나라가 한반도를 장악한다면 일본이 다음 타깃이 된다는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일본은 한반도를 일본 열도에 대한 방어선으로 생각하며 자국의 이익을 찾아서 언제든 북한과 손잡을 수 있는 나라입니다. 한국이 일본과 멀어지고 중국과 가까워지면 일본은 언제든지 북한에 접근할 것입니다. 노벨 문학상을 받은 작가 펄벅은 역사적으로 미국은 한국을 두 번 배신했다고 지적한 적이 있습니다. 먼저 천팔백팔십이 년 조미수호 통상조약에서 열강이 조선을 부당하게 억압할 때 돕겠다고 해놓고 일본이 을사조약을 강요할 때 외면했고요.
또 한 번은 천구백오 년 미국의 필리핀 지배와 일본의 대한제국 지배를 맞바꾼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맺고 천구백십 년 한일 합병 조약 때 방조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대일 강화조약 때도 미국은 막판에 일본 측 요구를 받아들여 독도를 반환할 섬 목록에서 제외했는데요. 역사적으로 한일이 다툴 때 미국이 최종적으로 어느 편을 들었는지는 자명합니다. 동서냉전 체제 속에서 천구백오십 년 한국이 미국의 방위권 밖에 있다는 이른바 애치슨 성명도 미국이 최종적으로 생각하는 보루가 일본임을 잘 보여줍니다. 현재 일본의 위상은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칠십 년 만에 패전국의 지위에서 사실상 미군과 함께 전쟁에 참여하는 동반자로 전환됐습니다. 미국, 중국, 일본의 강대국들 사이에 있는 한국은 힘을 길러야 합니다. 그리고 국민 여론이 뒷받침되고 보편적인 주장으로 동아시아의 공감을 얻을 때 동아시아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주변국들과의 갈등을 해결하는 유일한 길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행동하는 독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